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금비 선인장의 특이하고 멋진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겠어요. 자, 오늘의 첫 번째 아이 클라비게라입니다. 클라비게라, 유포르비아 클라비게라죠. 유포르비아 아이들이 생명력이 많이 강하죠. 다른 식물에 비해서. 그러면서 특이한 아이들이 많아요. 이 아이는 유포르비아 클라비게라입니다. 수입 들어온 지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뿌리 막 지금 내려지고 있어요. 클라비게라 이 아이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어, 먼 길을, 외국에서 먼 길을 들어오느라고 이 아이들이 물을 못 먹어서 몸이 좀 말랐죠. 그러나 지금 날씨가 이렇게 더웠고, 아직은 덥죠. 더웠고 해서 물을 안 줬어요. 그랬더니 조금, 어, 몸이 수축돼 보이지만 조금 더 있다 이제 구월 달서부터 조금씩 물 주기 시작하면은 아주 멋있는 몸을 유지해 줄 거예요. 빵빵하면서 굉장히 특이한 아이 클라비게라입니다. 이 아이 이십만 원에 보내드려요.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고 건강한 클라비게라입니다. 이 아이들이, 어, 물은 못 먹었어도 굉장히 건강해서 이렇게 잎이 모두 잎이 턱 트고 있죠. 잎이 이렇게 살짝 살짝 지금 트고 있어요. 아주 건강한 클라비게라입니다. 이십만 원에 가요. 사이즈 좋아요. 약간의 높이도 좀 있습니다. 클라비게라입니다. 완전 야생의 맛이 그대로 있죠? 특이한 아이예요. 그, 그 뒤에 아이도 똑같은 클라비게라 똑같이 이십만 원에 갑니다. 클라비게라입니다. 아주 특이한 아이예요. 자, 요 아이도 아주 건강해요. 야생에서 들어왔었던 아이입니다. 지금 이렇게 먼 길을 오느냐고 힘들었었지만 한 이 개월 정도 지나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벌써 잎을 이렇게 내주고 있어요. 굉장히 건강합니다. 이 아이도 유포르비아 계통이에요. 유포르비아 콜리큐리마, 콜리큐리마입니다. 동글동글하고 아주 예뻐요. 먼저 번에 있던 콜리큐리마, 어, 제가 보여드리자마자 귀한 아이라고 얼른 시집 갔어요. 이 아이 또 새 아이 보여드립니다. 콜리큐리마입니다. 이십만 원에 가요. 유포르비아 콜리큐리마, 콜리큐리마 이십만 원에 가는 아이 아주 예쁩니다. 굉장히 잘생겼어요. 야생에서 왔으면서도 꼭 정형적인, 정형된 그런 스타일의 아이입니다. 콜리큐리마 이십만 원에 갑니다.
아주 예쁜 잎을 가진 아이죠. 꽃도 예쁘게 펴주는데요. 이 아이 디에이치에이입니다. DHA. 이 아이 뿌리 굉장히 좋아요. 이 화분에 심은 지 지금 일 년이 넘었죠. DHA 아주 건강하고 야무진 아이예요. 꽃이 아주 예쁘게 펴줄 겁니다. DHA 이 아이 사만 오천 원에 가요. 사이즈 작지 않아요. DHA 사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원래 이 사이즈 육만 원 같은 아이들 지금 이제 몇 아이 안 남았어요. 아주 착하게 갑니다. 사만 오천 원에 갑니다. 디에이치에이입니다. 굉장히 잘생긴 아이예요. 석화죠. 꽃이 엄청 화려하죠. 꽃에서 승부하는 아이 석화 대품입니다. 밑둥 상당히 좋아요. 석화 요 아이 삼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어요. 뿌리 굉장히 건강한 석화입니다. 모양도 아주 잘생겼어요. 가지수도, 가지수도 많고요. 꽃필 자리가 상당히 많아요. 석화 잘생긴 아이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약간의 키도 있습니다. 키가 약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네요. 자, 석화 굉장히 잘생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밑둥도 엄청 잘생겼고요. 위로 올라가면서 가지가 많이 퍼져 있어요. 꽃필 자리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석화입니다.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 자, 이 아이도 석화입니다. 만 원에 갑니다. 뿌리 굉장히 좋은 아이인데요. 만 원에 보내드리겠어요. 석화입니다. 아주 단단하고 야무지게 잘 크고 있는 아이 석화입니다. 만 원에 가요. 그 뒤 아이 삼만 오천 원 가고요. 이렇게 석화 오늘 두 가지 사이즈로 보여드렸습니다. 석화입니다. 이 아이들도 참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모두 꽃이 화려한 아이들이죠. 석화였습니다. 공작환입니다. 상당히 목대가 좋아요. 이 아이 엄청 목대 좋습니다. 공작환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 아주 오래 묵은 공작환 밑둥이 대단히 대단히 좋아요. 이런 아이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 꽃이 요렇게 펴져요. 노란 꽃이 잔잔하게 예쁘게 펴줍니다. 공작환이에요. 이만 오천 원 가는 왕대품 사이즈. 그 앞에 이 아이도 대품인데요. 위에 아이하고 비교하니까 작아 보이지만 이 아이도 대품이에요. 만 오천 원에 갑니다. 공작환 만 오천 원과 이만 오천 원과 두 가지로 보여드렸는데요. 이 아이들 만 오천 원짜리 이 아이들도 지금 꽃 피려고 꽃봉오리들이 방울방울방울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공작환입니다. 이 아이도 대품 사이즈예요. 밑둥 상당히 좋은데요. 만 오천 원에 갑니다. 공작환입니다.
포이소이 금입니다. 포이소이 금, 이 아이도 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포이소이 금 살짝 S라인으로 아주 수형이 S를 딱 S자를 그리면서 아주 잘 잡혀가고 있어요. 이 아이 포이소이 금 만 오천 원에 갑니다. 밑둥 꽤 굵어요. 뿌리 굉장히 좋은 포이소이 금입니다. 포이소이 금이에요. 만 오천 원에 갑니다. 오스나 클라비폴리아 나이백이 엄청난 나이를 먹었어요. 상당히 몸매가 좋아요. 오스나 클라비폴리아 이 아이는 나이 먹으면은 이렇게 몸통이 코끼리 다리에 주름이 생기듯이 이렇게 주름이 생겨져요. 나이가 많을수록 이 주름이 진하게 생겨주죠. 오스나 클라비폴리아 이 아이 대품 사이즈 십이만 원에 갑니다. 아주 멋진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오스나 클라비폴리아입니다. 상당히 모양이 좋아요. 그 뒤에 똑같은 오스나 클라비폴리아 이 아이 사만 원에 갑니다. 사만 원 가는 오스나 클라비폴리아, 십이만 원 가는 묵둥이 오스나 클라비폴리아 이렇게 두 가지 보여드리는데요. 이 아이들 꽃이 노랗게 피어주죠. 노랗게 피어주고요. 요거 타원형으로 생긴 요 잎이 꼭 방울 모양인데요. 요 잎이 가을 되면은 물이 들어줍니다. 물이 약간 보라색, 핑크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주는 오스나 클라비폴리아 노란 꽃이 아주 예뻐요. 십이만 원, 사만 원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두 가지 가격대 보여드렸어요. 꽃이 상당히 예쁜 아이예요. 코피아코아 계통에서 칼데라나입니다. 칼데라나. 이 아이 지금 꽃봉오리가 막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아유, 꽃봉오리 올라올 때도 상당히 예뻐요. 코피아코아 계통이기 때문에 이 아이 노란 꽃 펴주죠. 상당히 예쁘게 꽃을 펴주는데요. 지금 꽃봉오리 올라오는 모습이 아주 좋으네요. 이렇게 놓고 잘 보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놓을까요? 자, 코피아코아 칼데라나입니다. 아주 뿌리 건강한 칼데라나 요 아이 삼만 오천 원에 갑니다. 꽃봉오리가 아주 예쁘게 봉곳이 올라와주고 있어요. 요 아이는 가시가 이렇게 까만 가시가 매력이에요. 검은 가시가 초록색 몸통에 아주 멋지게 되어 있어요. 코피아코아 중에서도 칼데라나 요 아이 삼만 오천 원에 갑니다. 단품이에요. 멋있습니다. 실물 상당히 멋있는데요. 자, 이 아이 코피아코아 칼데라나입니다. 아, 이 아이 또 귀여워요. 귀여우면서 깔끔하면서 예뻐요. 지츠페레입니다. 지츠페레. 수입으로 들어왔었고 지금 이 아이 단품이에요. 지츠페레 삼만 원에 갑니다.
하얀색 아이보리색 몸통에 검붉은 검붉은 가시가 아주 예쁘게 나와주고 있어요. 이 아이 상당히 키우시기 재밌어요. 소형종이고요. 자리 많이 차지하지 않는 소형종이고 귀한 아이입니다. 단품이에요. 한 아이 딱 있습니다. 지츠페레 삼만 원에 갑니다. 율성옥입니다. 율성옥. 요 아이도 코피아코아 계통의 아이예요. 율성옥. 요 아이 아주 멋진 아이고요. 수입으로 들어온 지 한참 되었어요. 실생이고 뿌리 굉장히 좋죠. 요 율성옥 구만 원에 갑니다. 구만 원에 가는 율성옥입니다. 굉장히 착한 금액에 가요. 지금 현재 요 아이 구만 원 사이즈가 훨씬 넘는데요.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 옆에 흰톤이에요. 아주 요 아이 가까이 볼수록 매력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도 유명한 아이죠. 지금 요 아이들 모두 소형종 아이예요. 소형종이면서 몸값이 좀 나가는 아이인데요. 율성옥은 제가 착하게 얘기했어요. 가격을. 또 요 흰토니 요 아이도 굉장히 유명한 아이예요. 자, 아지데키움 흰토니입니다. 요 아이 십육만 원에 갑니다. 사이즈 아주 좋아요. 아, 아주 파달마늘 때도 십육만 원에 팔았던 그런 가격을 가진 아이인데요. 지금 많이 자랐어요. 그런데도 예전 가격 그대로 십육만 원에 갑니다. 상당히 사이즈 좋아요. 흰토니 중에서는 이 아이 사이즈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 원래 소형종이거든요. 아주 극소형종 아이인데 이만큼 사이즈가 좋아요. 흰토니입니다. 꽃이 분홍색으로 귀엽게 펴줘요. 시데아나입니다. 이 아이는 꽃송이를 모아놓은 것 같아요. 신부 부케, 부케같이 꽃송이 모아가지고 동그랗게 모아놓은 것 같은 느낌의 아이인데요. 시데아나입니다. 이름이 시데아나. 이 아이도 실생이고 뿌리 좋아요. 육만 원에 갑니다. 시데아나 육만 원에 갑니다. 요 옆에 이루사무예요. 이루사무. 이 아이 자라면 자랄수록 몸통에 하얀 솜이 점점 점점 커져요. 지금 화자가 꽤 있어요. 나이 좀 먹은 아이. 이루사무 이 아이 삼만 원에 갑니다. 이루사무입니다. 이루사무. 핑크색 진한 색깔 꽃이 펴져요. 이루사무입니다. 멋있고 특이한 아이 몇 아이 오늘 소개시켜드렸어요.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들을 해주시면 아주 건강한 사진에서 영상에서 보셨던 아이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모두 건강하고 뿌리 좋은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자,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자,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이 아이 상당히 고급 아이예요. 요포르비아. 이 아이 굉장히 멋있는 아이고 우리나라에는 수입은 처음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뿌리는 길지는 않지만 아주 멋지고 귀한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들. 이 아이도 아주 가격 착하게 갑니다. 이십만 원에. 원래 이 아이 보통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이런 식으로들 판매들 하시는 것이 정상이에요. 제가 많이 착하게 가격을 매겨놨어요. 엄청 착한 금액. 요런 아이 아주 귀한 아이입니다. 내일 또 만나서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같이 하고요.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